으아, 먹고 싶다. 사탕 딱 하나만 더.
별아, 초콜릿은 하루에 하나만 먹기로 엄마랑 약속하는 거야.
어? 아니야, 안 돼.
<laughs> 우리 별이가 사탕의 유혹을 이기느라 애를 쓰고 있구나.
할아버지, 이렇게 맛있는 것을 앞에 두고 참는 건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아무렴 그렇지. 그렇고 말고. 참, 예수님께서도 별이처럼 유혹을 받으신 적이 있단다.
예수님도요?
그렇다고 하는데. 자, 그럼 오늘의 복음 여행에서 할아버지랑 어디 한번 확인해 볼까?
요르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은 성령에 이끌려 풀도 물도 먹을 것도 하나 없는 광야로 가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그곳 광야에서 40일 동안 사탄에게 빵과 부와 명예로 유혹을 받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사람 하나 없는 광야에서 들짐승들과 함께 지내셨어요. 들짐승들이 예수님의 친구들이었죠. 하느님의 천사들은 허기진 예수님 곁에 머무르며 예수님의 시중을 들었답니다. 그 후 예수님께서는 세례자 요한이 잡혔다는 말을 들으시고 갈릴레아로 가셨어요. 갈릴레아에서 예수님께서는 주위에 몰려든 사람들에게 힘차게 하느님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때가 차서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우와, 하루를 참는 것도 힘든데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유혹을 이겨내셨다니 정말 대단하세요.
그렇지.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큰 일을 하셔야 한다는 것을 알고 계셨기에 그 시간 동안 마음을 준비하시며 이겨내실 수 있으셨단다. 이 할아버지는 유혹을 잘 참고 견디는 별이 또한 참 기특하고 대단한 걸.
우와, 정말요? 친구들도 저랑 같이 작은 유혹부터 이겨내는 연습을 해보아요. 그렇게 하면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가지 않을까요? 다음 주 복음여행에서 만나요.